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장기 주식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직투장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프로젝트 시작 48주차째 수익률을 확인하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투자 기간이 길지만 마이너스 수익률을 크게 기록하고 있는 종목 헬릭스미스, 그리고 셀트리온, 그 다음에 아이쓰리 시스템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총평가 금액은 전주 대비 좀 상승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가 이제 제가 A리츠 100% 수익 달성한 100만원을 가지고 이번 주 금요일 날에 그 인바디를 매수를 했습니다. 100만원치를. 제가 추후에 왜 인바디를 매수하게 되었는지는 영상을 올려드릴 텐데 여기서 짧게 이제 왜 매수했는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저는 A리츠 100% 익절한 100만원을 가지고 무엇을 살지 좀 이제 네이버 금융 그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증권사에서 올려준 리포트를 쭉 읽어봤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인바디가 이제 눈에 띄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인바디는 그냥 어떤 회사라고 생각을 안 하고 몸의 어떤 근육량을 측정하는 어떤 단어인 줄만 알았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인바디가 회사였고, 이 인바디 기술력이 엄청 뛰어나고 기존에는 B2B 시장에서 매출을 유지했던 반면에 최근 들어서는 B2C, 그러니까 가정용의 인바디 제품들을 공급하면서 또 매출의 성장을 좀 이끌고 있고 2021년 1Q 때 좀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나쁘지 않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일단 100만원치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이제 골프존데카를 약 지금 70만원치를 구매를 했는데, 이 매수한 금액은 제가 청보산업 일부 익절한 금액, 그리고 제가 좀 보유하고 있는 일부 현금을 계속 투자를 해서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인데, 사실 골프존데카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왜냐면 이게 시총이 100억 미만이고, 지금 심지어 이거는 코스닥에 상장한 기업도 아니고 코넥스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왜 이렇게 매수를 했냐면, 추후에 제가 100만원치 다 매수하면 좀 더 자세하게 영상을 올려드릴 테지만 좀 짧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제 소액 A리츠나 케이리소프트나 청보산업 등을 매수를 통해서 큰 수익을 이제 보고 있는데, 그것들의 공통점이 그 시총이 낮을 때 좀 구매를 많이 해서 그걸 장기간 보유하니까 좀 큰 수익이 났었던 이제 좋은 기억들 때문에, 그러면 청보산업 큰 이익이 났으니까 그 중에 일부를 익절해서 이 골프존데카를 한번 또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이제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이 골프존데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골프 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실 텐데, 거리 측정기를 골프존 버디라고 거리 측정기를 이제 만드는 건데, 실적은 그냥 뭐 마이너스, <laughs> 아직은 영업 손실인데 뭐 최근 들어서 좀 실적 개선세가 좀 뚜렷이 좀 보여서 한 번쯤은 뭐 크게 미래 성장성이나 이런 건 없는데 요즘에 골프 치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좀 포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추후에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보시면 제가 2020년 6월 24일 처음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후에 장이 정말 좋았습니다. 뭐 제가 당시 프로젝트를 시작할 당시만 해도 코스피가 한 2000대 수준이었고 코스닥은 한 700대 수준이었는데, 현재는 뭐 코스닥은 거의 1000포인트, 그 다음에 코스피는 3200포인트까지 올랐기 때문에 많은 종목들이 뭐 100% 수익을 달성을 했고, 그 다음에 몇몇 종목들은 뭐 1000%, 그 다음에 뭐 거의 300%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이 있는 반면에 어떤 종목들은 뭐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뭐 18%, 아이쓰리시스템 같은 마이너스 16% 이런 이제 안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왜 시장 수익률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보다 이렇게 낮은 수익률을 기록했을까라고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헬릭스미스입니다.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이제 들어갈 당시만 해도 뭐 저도 한 7만원대 들어갔으니까 그렇게 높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 고점이 거의 19만원까지였으니까 제가 산 가격도 거의 반의 반토막 수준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현금성 보유 자산도 많았었고 미국에서 FDA 3상도 계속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다른 바이오 기업들이랑 비교해 봤을 때 이거 한번 베팅해 볼 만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뭐 헬릭스미스가 이제 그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가지고 고위험성 투자 자산에 투자하면서 큰 손실을 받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주주들한테 큰 실망감을 안겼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더해져서 이제 관리 종목까지 지정이 될 위험성에 놓여서 또다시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계속 꼬꾸라졌는데, 사실 뭐 그런 부분은 제가 이제 사전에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주식 투자를 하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지금 제가 이제 아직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거는 헬릭스미스가 지금 엔제시스의 임상을 진행 중이고, 그 임상 결과 이외에도 헬릭스미스가 이제 몇몇 좋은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힘들 수도 있지만 10년, 20년, 30년 뒤에 언젠가는 좀 꽃을 피울 수 있는 정말 환자들한테나 주주들한테나 세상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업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도 뭐 대표이사나 관련된 임직원들이 뭐 주주들과 많이 소통을 하면서 정말 좀 이제 연구에 좀 전력 질주를 할 것 같은 분위기 때문에 한 번쯤은 좀 기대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셀트리온인데요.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직장인 장기주식 투자 프로젝트를 최초 시작했을 때 매수했던 종목인데, 매수한 이후에도 이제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데, 저는 셀트리온은 전혀 이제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워낙 뒷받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군 자체가 미래 성장성이 매우 높은 뭐 바이오 사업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크게 기록을 하면서 좀 반성하는 부분은 매수 포인트가 좀 잘못됐다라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좀 너무나 급등했을 때 들어간 것 같은데, 너무나 급등했을 때는 좀 조정 부분을 좀 기다렸다가 들어갔다라면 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을 텐데, 좀 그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아이쓰리시스템인데요. 이 아이쓰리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매수했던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적외선 센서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는 이 이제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적외선 카메라 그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그 공장이 24시간 풀가동한다는 뉴스를 보고 이제 제가 들어갔었고, 실적도 괜찮았었습니다. 몇 분기까지만 해도. 근데 그 이후에 그 실적이 이제 거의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투자한 이후에도 그 자율주행 테마가 한번 시장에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뭐 예를 들어 제가 보유하고 있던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뭐 100% 넘는 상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쓰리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그런 큰 상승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아쉬웠던 거는 약간 자율주행 쪽에 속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계속해서 아이쓰리시스템 같은 경우는 적외선 관련, 자율주행 관련된 센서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또 성공을 하게 되면 또 한번 좀 큰 주가 상승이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또 근데 최근 들어 좀 염려가 되는 것은 그 대표이사가 계속해서 주가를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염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는 종목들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역시나 좀 분산 투자를 한 것이 그나마 좀 괜찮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제 헬릭스미스나 셀트리온이나 아이쓰리시스템에 저희 자산의 50% 이상을 투자를 했더라면 이 큰 상승장에 정말 소외가 돼서 만약 좀 삶이 좀 많이 불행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 좀 분산 투자했던 게 좀 아직까지는 좀 효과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 금요일은 이번 주 미국 금요일에 미국장이 좀 큰 상승이 나와줘서 다음 주에도 저희 코스닥 코스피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